극장이 좌우로도 아주 넓지 않으니까 제가 여러 가지 멘트를 하고 있으면 여러 가지 포즈를 자연스럽게 좀 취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박수.
네, 자, 길게 할게요. 네. 그레이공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박정복 배우의 활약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큰 선물도 받아가셨고 그렇지 못한 분들 상대적 박탈감에 우울해지실 수도 있지만 괜찮습니다. 여러분들한테는 멋진 공연으로 저희가 계속 보답할 테니까요. 예스24와 우리 스타크로스드 공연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끊임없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공연 이제 초반이니까 공연 끝날 때까지 계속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멋진 연극, 멋진 뮤지컬, 대학로에서 많은 공연이 만들어지고 있지만 중요한 것은 이렇게 공연을 찾아주시는 관객분들이 계시지 않는다면 저희는 의미가 없다는 생각입니다. 관객분들 부디 추워지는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공연장에 오실 때마다 기분 좋은 마음으로 오셔서 큰 감동 받고 생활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저희 해화로운 공연 생활과 예스24가 함께하는 그레이공 꾸준히 좋은 행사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멋진 관객으로 계속 저희 공연 지켜주시고 배우분들도 멋진 배우의 모습으로 멋진 무대 계속 만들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마무리 멘트 할 테니까 귀여운 포즈 좀 몇 가지만. 예. 그레이공 내일 스타크로스드 마지막 공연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늘 경품은 정말로 비밀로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영상 찍어주시는 분들 이 부분만 삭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늘 멋진 공연 생활 나누시고 다니시면서 좋은 덕친도 많이 만드셔서 좋은 이야기 많이 얘기해 주셔서 공연, 이런 공연이 있었다는 걸 모르는 사람이 없도록 많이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김경수 배우님, 그리고 조성윤 배우님, 박정복 배우님, 앞으로 이분들의 공연과 그리고 이분들의 생활, 이분들의 모습 다 하나하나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 그레이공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박정복 배우의 사과를 받기 위해서 분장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안해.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